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그 뭐 제목 보셔도 알겠지만 어제 그 글을 작스튜브에서 공개적으로 올리고 나서, 원래는 제가 페이스북에다 올리려고 했는데 지금 페이스북 두 군데 다 본 계정 가게 된 지금 다 글쓰기가 차단돼 있는 상태라 쓰지를 못합니다. 지금 말 그대로 속칭 영창, 아무런 사유도 없이, 영창 사유도 없이 그냥 영창을 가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이제 작스튜브 이렇게 피디한테 부탁을 해서 글을 올렸고, 그래서 거기에서 지금 많은 분들이 반응을 보여주시면서 저한테 연락이 막 갑자기 여기저기서 전화도 오고 막 카톡도 막 올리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데 이제 방향성이 조금 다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영화를 오히려 홍보해주는 꼴이 아니냐. 우리가 막 이 영화 안 보게 하고 막 이러면 그거 맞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런데 어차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화를 띄우자라는 게 아니거든요. 저는. 띄우자라는 게 아니고 이런 영화도 나왔는데 문제는 제 방향성은 좀 달랐습니다. 제가 말하고자, 말씀드리고자 하는 방향성은. 그래서 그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육 년 전에 어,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다이빙벨 논란 사건이 있었죠. 그때 확인되지도 않고 현재 진행 중인 사건에 대해서 영화로 만들어서 선동하는 작업들, 거기에 대해서 제가 문제 제시를 했었고 부산까지 내려가서 공격을 하고 뭐하고 한번 난리가 났었습니다. 난리가 났었고 거기서 그것을 계기로 해서 이제, 이제 정치적인 문제로 발전하면서 이제 정치권에서 처음으로 영화계에 대해서 이제 문제 제시를 하기 시작했고, 마침 그러던 와중에 이, 이제 그러고 나서 이용관 그 집행위원장이 해임이 됐죠. 해임이 됐는데 대부분의 지금 좌파들은 뭐냐면 이용관 위원장이 해임된 사유를, 해임된 사유를, 어, 뭐라고 하냐면 그 정치적 압력에서 다이빙벨 논란을 위해서 정치적 압력으로 해서 해임, 강제 해임됐다, 이딴 식으로 말, 말을 해요. 하지만 이 사람의 해임 사유는 전혀 다른 곳에 있습니다. 뭐냐면 국제영화제를 통해서 국가 세금, 그러니까 공금이죠, 공금. 본인이 쓸 수 없는 돈을 갖다가 공금을 횡령한 건이 드러나서 횡령건으로 해임이 된 겁니다. 근데 그 얘기는 싹 빼요. 가지고 그냥 다이빙 논란만 딱 키웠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사람이 그렇게 도덕적으로 그리고 어떤 그런 단체의 장으로서 활동할 수 없는 상태에 있던 거죠. 그리고 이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 이용관이라는 사람을, 어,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텐데, 예, 자, 자, 다 할 건데, 이 이용관이라는 사람은 뭐냐면요, 철저하게 좌파적 코드를 가지고 삼팔육 마인드로 인해서 아예 부산영화제 초기 때부터 이 영화제를 키워가지고 좌파들의 어떤 숙주 노릇을 하려고 작정하고 만든 영화제였고, 부산영화제는 그걸 이 사람이 주도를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용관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그 한국의 영화 역사가 막 교수로 있으면서 책을 많이 냈는데 책, 책, 나는 이 사람을 통해서 좌파의 역사를 <laughs> 배우는 사람이에요. 좌파 영화 역사를. 아주 재밌어요. 대놓고 노골적으로 그냥 좌파 치, 칭찬하는 이런 하면서 빨아주면서 지금까지 컸던 인물이니까. 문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제가 이제 영화협회 쪽, 영화협회를 만들어서 영화계 이제 내부에서 치열하게 전투를 벌일 때였습니다. 엠비 정부가 거의 끝나갈 때쯤. 그랬더니 거기서 이제 나랑은 왼수가 됐죠. 저는 이제 거기서 우파적 발언하면서 싸웠으니까. 근데 저는 이제 한물을 가지고 끝나고 있는 상태고, 그럴 때 이용관이 딱 나타난 거예요. 이 영화에 나타나서, 아, 보기 싫은 사람 났네? 나한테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웃으면서 그랬죠. 예, 언론 내용만 보면 나도 내가 미친놈이에요. 나도 나 꼴보기 싫을 것 같아요. 언론 내용만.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그렇지. 너도 우리 편이지. 그때 웃겼죠. 속으로. 미친 새끼 무슨 네 편 내 편이 어디 있어. 영화판에서 내 영화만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했는데 그날 술자리였습니다. 회식자리. 독립영화인들과 영화진흥위원회 위원들과의 회식자리였는데, 직원들과의, 거기 직원들은 반공무원이에요. 근데 그 공무원들한테 딱 술이 이만큼 취하니까 딱 하는 말이 공무원들 앞에다 딱 앉혀놓고 다음 정권은 우리 좌파 정권이 잡아야 돼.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다가 바로 뒤에 내가 있었거든요. 있는 줄 몰랐던 거죠. 술 한잔 마시면서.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내 눈치를 보는 거죠. 이렇게. 그 말 하니까 놀래가지고. 그러니까 눈치채고 말을 살짝 돌리더라고요. 그런 놈입니다. 철저하게 정치권에 붙어서 성공을 했고, 다음에 공공연하게 공무원들 앞에서 다음엔 무조건 좌파 정권이 잡아야 된다고 했던 인간이에요. 근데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돼버린 거죠. 얼마나 이를 갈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부산영화제를 통해서 다이빙벨이니 뭐니 하면서 박근혜를 죽이기 위한 작전을 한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문재인을 띄우기 위해서, 문재인을 띄우기 위해서 판도라란 영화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탈핵, 반핵 문제. 자, 이거에 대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 이제 부산 사람들이 일어서야 됩니다. 뭐냐면 판도라란 영화는요, 부산국제영화제하고 그다음에 부산영상펀드하고 그쪽에서 돈을 상당한 돈을 많이 받아가지고 판, 제작된 게 판도라입니다. 그러니까 부산 시민들의 세금으로 만들어졌다니까요. 판도라가요. 부산 시민분들 정신 차리시라고요. 자, 왜 정신 차리는지 이것을 말씀드릴게요. 자, 그렇게 만들었는데 자기 이름으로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영화사를 하나 차려가지고 영화하고 전혀 상관없는 자기 친구, 아는 사람을 옆에 딱 앉혀놓고 그쪽을 통해서 영화를 제작합니다. 자, 그럼 거기서 실질적인 제작자가 누구냐? 이용관이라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상당한 금액을 부산국제영화제와 부산영상펀드에서 받아서 만들어갑니다. 부산영상펀드가 어떻게 내가 알기로는 뭐 몇백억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백억이 넘는 걸로 좀 알고 있어요. 상당히 많은 돈이 있는데 그 위원, 그, 그 심사위원들이 누구냐? 또 다 좌파들이에요. 이용관 파들.
오죽했으면 이런 겁니다. 부부 영화인들이 있어요. 부부 영화인들이. 한 명은 심사위원이고 한 명은 제작사 대표를 신청해가지고 지가 이, 딱 줘가지고 지들 영화 찍는 게예요. 부산 영상 펀드 돈 가지고 여러분들 부산 시민들 세금 가지고 그 지랄 한 겁니다. 영화인들이. 개호구로 만든 거예요. 부산 시민들을. 그렇게 해서 돈을 헤쳐먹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건 티가 안 나잖아요. 근데 부산 영화제니까 얘가 수십 년 하다 보니까 건방져진 거죠. 그러니까는 뭘 이렇게 이제 손 댄 거예요. 말로 이제 증거 보존이 안 되니까 그것은 내가 하면은 말하는 순간 명예훼손이든 허위사실을 해서 고소가 들어오니까. 근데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까버리면 되거든요. 내가 자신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외에도 헤쳐먹은 돈이 많아요, 이 새끼가. 영화라는 걸 통해서. 근데 그렇게 헤쳐먹었죠. 그 부산 영화제를 통해서 온갖 좌빨들의 천국을 만들어가지고 이걸 정치의 도구로 전락시켜가지고 박근혜에 대한 그때 내가 자, 우리 다음은 우리가 좌파 정권 잡아야 되는데 했을 때 박근혜가 되니까 거기서 얼마나 분노감이 끌었겠습니까? 그렇게 나온 게 다이빙벨이고요. 이번에 개봉, 이번에 또 영화제에 상영하는 대통령의 일곱 시간입니다. 그래서 자, 그런데 웃긴 게 뭐냐? 부산 사람들이 빨리 정신 차려야 되는 게 뭐냐? 그렇게 해서 공금횡령으로 해임된 놈이에요, 이놈이. 그런데 웃긴 게 뭐냐면 집행위원장한테 해임이 됐는데 이 사람이 부산국제영화제 재단을 만들어서 재단에서 운영을 합니다. 집행위원장은 영화제를 집행하는 이 집행위원장이고, 그러니까 한 단계 밑이에요. 이렇게. 재단 이사장이 제일 위고. 근데 이번에 부산시장 오거돈이 되면서 재단 이사장으로 승진을 해요. 들어갑니다. 제정신이에요? 그러면 이제 집행위원장 때도 그렇게 헤쳐먹은 놈이 재단 이사장이 됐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부산 시민들의 세금을 지들 거라고 이제 날로 헤쳐먹겠습니까? 자, 영화진흥회에서 국가에서 주는 돈도 헤쳐먹죠. 왜? 권력이니까. 지 권력이니까. 영화진흥위원회 위원장? 아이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부산영화제 그 잡고 있으면 그게 더 높습니다. 그래서 부산으로 간 거예요, 영진이가. <clears throat> 자, 그럼 영진이 돈까지 건드려요. 부산국제영화제까지 돈 걸어요. 그럼 뭐예요? 부산 연상 펀드까지 돈, 지가 다 관리하는 거예요. 그럼 이 돈 어떻게 할 거예요? 근데 그걸 갖다가 횡령을 해서 잘린 놈을 재단 이사장으로 앉히는 미친 짓거리를 오거돈이라는 놈이 한 겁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에휴, 정신들 차리셔야 돼. 아, 배고파. 하나 먹겠습니다. 국대 떡볶이니까 한번 먹어요. <laughs> 자, 이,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제가 부산의 영화진흥위원회가 내려갈 때부터 한 오 년간 계속 부산에 매년 내려가면서 부산 분들한테 계속 정신 차려, 이 영화 기관 이대로 놔두면 안 된다. 왜? 저는 서울에서 했던 걸 봤잖아요. 걔 거지떼들 딱 와가지고 딱 보면 처음에는 이렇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가 그래서 중요했던 거예요. 왜? 거기면 스타들이든 뭐든 대중들을 홀릴 만한, 선동할 만한 어떤 온갖 장치들이 다 있잖아요. 영화제. 백억이 넘는 영화제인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영화제인데. 그렇게 해서 이제 영화계 권력이 있을 때 여러분들 그 내부자들이라든가 막 좌파들이 만들어놓은 막 기득권을 까고 막 권력층을 까는 영화들 보면 거기서 연예인들 장자연 사건이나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권력들하고 딱 연결관계. 그 엔터테인먼트 사람 누가 쥐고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다 좌파들이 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네트워크를 할 수 있는 건 우파 쪽엔 별로 없어요. 좌파들이 가지고 장난을 치는 거죠. 가지고 코 끼게 하는 거죠. 그 작업이 부산에서 안 이루어졌을 거란 보장은 없습니다. 오히려 더 쉽게 됐을 거예요. 왜? 그래서 서울에서 몇 번 당하다 보니까, 서울에서 몇 번 당하다 보니까 조심해야죠. 또 더구나 장자연 사건까지 터졌는데. 그래서 그 자체 정화장이 조금 되지만 부산은 뭐예요? 아주 죄송한 얘기지만 아무리 서-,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라고는 하지만 그런 것과 동떨어졌던 거죠. 특히 흔히 말하는 지역 유지라고 하는 사람들. 그럼 그, 거기서 만약에 얘네들이 그 엔터테인먼트의 파워를 가지고 장난질 쳐가지고 코를 끼게 하는 작전을 탔다. 이건 충분히 가능한 겁니다. 그걸 내가 그렇기 때문에 그 불안함을 가지고 빨리 당신들 정신 차려야 하면 부산 조만간 민주당 탈환한다 라고 얘기했을 때 부산 사람들 뭐 했냐? 에이, 부산 아이가 설마 민주당이. 아, 저, 저번 총선 때 그랬잖아요. 저는 백 퍼센트 얘기했거든요. 민주당 약진해가지고 한 반절까지도 갈 수 있다. 사십 몇 프로 민주당이 장악했지 않습니까? 아, 죄송한 얘기 할까요? 내년 총선 때 오십 퍼센트 넘어갈걸요, 부산? 내기 하셔도 좋아요. 왜? 이용관이 다시 돌아왔거든. 그 부산 영화제를 통해서 자기 화려하게 복귀 신고를 한 게 지금 대통령의 일곱 시간입니다. 끝까지 박근혜 죽여버리려고. 왜? 박근혜 때문에 자기가 사 년 동안 못 해먹었거든. 또 나 때문에 다이빙벨 확 해임시켜버리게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도끼를 품었겠습니까?
아주 죄송하지만 간단하게 여러분들 스타일대로 얘기하자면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죽으라고 낸, 부산 시민들이 죽으라고 낸 그 부산에 대한 세금, 국가에 내는 세금, 이 모든 것들을 가지고 얘네들이 지금 장난쳐서 여러분들 갖다가 개 호구로 보면서 개돼지로 보면서 여러분들의 돈을 긁어다가 지들 멋대로 뭐 흥청망청 술 처먹고 남는 돈으로 판도라 같은 영화 찍고 이번에 대통령의 일곱 시간 같은 영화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런 영화 왜 나온다고 좌파들 욕하지 마세요. 그 돈 당신들 돈에서 나온다니까. 당신들 우파들 주머니, 부산 사람들 주머니에서 나온다니까요. 이 영화 개봉하는 것에 갖고는 문제 제시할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화를 건들지 마세요. 이 영화를 갖고 박근혜 대통령 그, 그 말도 안 되는 그 허위 사실을 갖다가 영화로 만든 미친놈들 해봤자 말리는 겁니다. 좌파들은 더 보게 돼 있어요. 괜히 영화만 흥행시켜줘요. 제가 말하는 방향성은 언제든 뿌리를 긁어내버려가지고 토양을 없애버려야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면 뭐예요? 그걸 영화제를 상영하게 만들어서 정치적 이슈를 만들어낸 이 미친 조직, 부산국제영화제를 바꿔버려야죠. 그걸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해, 횡령 해임돼가지고 인간 쓰레기인 이놈을, 응? 당연히 가서는 안 되는 놈을 갖다가 정식으로 문제 제기해서 이놈을 다시 물러나게 하면 돼요. 그런데 이걸 하려면 뭐냐? 외부 사람들은 어차피 못합니다. 저는 명분이 없어서 못 내려가는 거지만 실질적으로 이 그림으로 가서 하려면 부산 사람들이 들고 나와줘야 돼요. 가지고 부산국제영화제를 정치판 도구로 사용되게 못하게 만들고 그 정치판 도구를 가지고 하는 놈을 그 책임자하고 그 핵심인 이용관을 쳐내서 부산을 떠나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 방법, 이제, 이제부터 방법은 행동강령입니다. 시위를 하셔야죠. 시월 육일부터 육, 칠, 팔, 삼 일 동안 세 번 상영합니다. 세 번 상영하는데 문제는 오늘 예매 사이트 오픈한 지 십 분 만에 다 매진됐답니다. 일단은 극장 앞에서 빨리 부산 시민, 우파 시민단체도 있을 거 아니에요. 하다못해 그 우리공화당 부산 쪽, 경남 쪽이 가장 강하잖아요. 우리공화당 당원들에 상관없다니까요. 모여서 가시라고요. 가서 시위 못하게, 특히 공화당은 할 말이 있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그렇게 미친 여자 만드는데 주술에 빠진 여자라고. 응? 사이비 종교에 빠진 여자로 만드는 영화인데, 응? 가서 대판 극장에 불질러버리던가 하시라고요. 그리고 바로 부산 시민단체장들은 부산시청 앞에 가서 데모를 하십시오. 오고돈 나오라고 해서 횡령 이거 한 놈을 갖다가 왜 이사장으로 앉혔는지 책임을 물으세요.
책임 물으시라니까요? 그럼 지가 코를 꼈는데 자르지 못하겠죠. 더군다나 그 뭐냐, 어, 그 이용관이 재단 이사장으로 오면서 부산영화제가 바뀌었습니다. 부천영화제와 부산영화제가 어떻게 됐냐면, 부천하고, 그러니까 부산영화제가, 부산영화제가 이제 그, 이제 그때 당시 서병수 시장일 때, 이제 그 사람이 조직위원장이니까 한 단계 위입니다. 그때는 부산시장이 그 영화제 최고 수장이었어요. 그냥 모양상이지만 어쨌든 그래도 결재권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재단 이사장이 되면서 뭐냐면 그것을 갖다가 시에서는 돈만 주고 결정권을 갖다가 그냥 영화제 쪽에 넘기는 그런 식으로 시스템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좌파들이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한번 흔들려 버릴 거니까 부산 영화제가 흔들려 버리면 위험하거든. 그러니까 저는 알아서 그냥 부산 타겟 잡고 들어갔던 거고 반 죽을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아차 뜨거워 하면서 했던 게 뭐냐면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정지영 감독이 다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부천으로 가가지고 부천에서도 이제 좀 그런 게 있으니까 부천도 어차피 조져가지고 자기들 영화제로 만들어야 되니까 하면서 거기서 자기가 위원장으로 있으면서 조직 구표를 이렇게 바꿔버린 거예요. 시에서는 돈만 주고 모든 건 영화제에서 다 알아서 하게. 니들은 돈만 줘요. 그 시스템을 장착시키고 그걸 그대로 다시 부산에다가 적용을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이용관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부산도 지금 시청도 지금 골 아플 겁니다, 지금. 그런데 이것을 깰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부산 시민들이라는 거예요. 응? 부산 영화제가 누구 거냐? 부산 시민들의 것 아니냐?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왜 저런 비리의 온상인 새끼를 했냐? 가지고 이 비리의 증거를 내라 하면 그때 가서 부산 영상펀드에서 지금까지 지원했던 내역 다 뽑아봐요. 다 뽑아보세요. 당연히 판도라 들어가 있을 거고, 아까 말했던 부부 합작 공갈 쳐가지고 지들끼리 알아서 돈 나눠 먹는 거 나옵니다. 거기 심사위원들 명단 한번 보세요. 그리고 부산 사람들 껴가지고 코 낀 놈들 몇 놈들 명단도 있어요. 찍소리 안 하고 걔네들 하자는 대로. 그 새끼들 코 낀 놈들이니까 그 놈들도 확인하세요. 자, 세금을 왜 이딴 식으로 써? 야, 이 개자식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오거돈이, 오거돈은 빠지겠죠. 나는 몰랐다. 병신놈. 말을 그렇게 하겠죠. 그럼 몰랐으면 이제 알았으니까 잘라, 이 새끼야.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는 거기에 대한 결정권이 없습니다. 영화제에 대한 결정권이. 부산시에서는 돈만 줘야 돼요. 돈만 주고 아무것도 손 못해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해서 비리를 해가지고 이용관 문제 제시를 해가지고 자르게 만드셔야 돼요. 이용관이 부산에 남아있는 한 부산은 영원한 죄인으로 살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왜?
이런 모든 선전선동하는 걸 부산에서 만들어낼 거니까. 예전엔 서울에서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세월호, 그러니까 광우병 촛불 집회할 때 그때 인터넷을 해가지고 영상들 막 집회하는 영상을 막 나갔잖아요. 그때 광화문에 동아일보 오 층에 있는 일민미술관 오 층에 있는 미디액트라는 어, 좌파들, 그러니까 중학생한테까지 막시즘을 가르치고 러시아 노동사로 편집교육을 가르치는 미친 어, 그 미디어 센터가 있었습니다. 영진위 국가에서 운영하는. 거기가 본부가 돼서 광화문에서 광우병 촛불 집회 모든 영상들을 선동한 영상들 배포해서 뿌렸던 거예요. 그게 이제 부산에서 간 거예요. 그게 부산에서 해야 된다니까 이제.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부산은 아우 좌빨들의 성지가 되겠죠 이제. 그때 다이빙벨 논란이 왜 일어났냐면 그 여론조사에서 다이빙벨 상영 너무 시기상조도 너무 빠르다고 반대 의견이 더 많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영한 겁니다, 이 새끼들이. 그 부산 시민들을 위해서 뭔 행사를 하는데요. 그 새끼들은 매일 밤마다 술 파티 벌입니다, 영화제. 참 답답해 미치겠습니다. 그러니까 부산 사람들이 스스로 행동하지 않으면 그 어디서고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시위를 하세요. 시간 없어요. 시월 육일이 첫 상영입니다. 지금 매진됐다니까요. 그러면 어떻게든 지금이라도 성명서 하나 내고 어떻게든 시월 육일 이전에 데모 한번 하고 쭉 영화제 기간 내내 아니면 그 삼 일 동안이라도 시위 계속 벌려야 돼요. 하기 싫고 자기가 안 하기 위해서 온갖 핑계는 다 댈 수 있습니다. 또 더군다나 문화계 쪽은 잘, 영화계 쪽은 잘 모르니까. 그래서 제가 돈 문제를 가시는 건 거예요. 또 이용관하고 부산국제영화제를 작살내기 위해서는 영화 쪽으로만 이것만 딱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들어와서 박근혜를 망가뜨리니 이딴 영화를 상영하는 거 반대한다는 순간 좌파들은 더 많이 보고 오히려 영화가 떠요. 그리고 지금 이 판국에서는 오히려 부산영화제 확 뜨고 이용관도 힘 얻습니다. 그런 거 다 필요 없고요. 다이빙벨처럼 그러니까 영화를 왜 정치판의 도구로 이용하느냐, 영화제를. 시민한테 돌려줘. 이건 부산 시민의 것이지 니들 정치판 니들 것이 아니야 라는 식으로 공격을 하셔야 되고, 부산시로 가서는 이용관 저 개새끼 저 횡령해가지고 나쁜 새끼 저거, 저거 자, 그 장이 될, 수장이 될 수 있는 자격도 없는 놈인데 왜 뽑았어? 너 죽을래? 협박을 하시고 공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자유, 그 부산 영상펀드 그 금액 다 끄집어내봐. 왜 시민들 세금을 생각 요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끄집어내봐. 보세요. 어이가 없을걸요, 아마. 지들끼리 다 헤쳐먹고 막 코낀 놈들이랑 지들끼리 부산놈, 맨놈, 돈이면 된다는 기회주의자 새끼들하고 영화인들하고 쿵짝쿵짝해서 지들이 다 나눠 처먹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세금을, 부산 시민들의 세금을.
그 끄집어내세요. 그냥 다 조져버리세요. 그냥. 그러지 않으면 부산 이용관이 물러나지 않으면 부산국제영화제는 계속 그렇게 갈 거고요. 그러는 순간부터 얘네들은 부산 시민 여러분들을 개호구로 알 겁니다. 아니 지금도 개호구로 알고 있을 거예요. 아마 걔네들이 부산 시민들을 조금이라도 생각하고 국민들 조금이라도 생각하는 놈들이었더라면 다이빙벨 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여론 자체도 다이빙벨 왜 하냐는 분위기였으니까. 시체 장사하냐고. 아직까지 죽은 시체, 그러니까 좌파들, 좌파들, 세월호 유가족들도 싫어했다니까요. 그걸 반대했다니까요. 가지고 세월호 일반인 유가족들도 내려갔었고 하도 열이 받으니까 그 단원고 학생 유가족들도 처음에 반대했었어요. 아픈 기억을 왜 자꾸 지금 이 언제라고 애들 시체 찾지도 않았는데 뭔 그딴 영화를 만드냐고. 우리 아이들 죽은 거 갖고 장사하지 말라고. 가지고 반대 여론이 더 많았대. 그래서 힘을 더 받았던 거고. 근데 그 새끼들이 어떻게 했어요? 강행했잖아요. 국민 뜻도 개, 개무시하는 놈들 부산 시민들 웃기죠 그냥. 왜? 코낀 놈들만 갖고 움직여도 부산은 조용해지니까. 횡령을 해가지고 잘린 놈을 갖다 재단 이사장으로 다시 앉힌다는 게 말이 되냐. 어? 이럴 바에 차라리 부산국제영화제 해체시켜버려라. 그럼 부산국제영화제라고 먹고 사는 애들이 수백 명인데 그럼 걔네들 뭐가 돼서 오, 부산영화제 없으면 자기들 어떻게 먹고 살아? 공격 들어가시라고. 그리고 부산시청 가세요. 오거돈 나와! 이래가지고 야, 이 미친 새끼야 왜 저런 놈 뽑았어? 그럼 걔가 뭐 흐지부지 당연히 몰랐다 뭐 그래? 다 필요 없고 그럼 자르던가. 못 자르겠죠. 왜? 뭔가 있을 거니까. 그러니까 뽑아줬을 거니까. 그래? 이 새끼 여성, 부산 영상펀드 그거 잘 싹 갖고 와. 시민의 이름으로 달라고 해야 돼요. 받을 수 있어요. 다 뒤지세요. 자, 그러니까 첫 번째 영화제 기간 중에 시위를 하셔라. 최소한 삼 일. 근데 육 일 날이 첫 상영입니다. 육 일 전에 무조건 하셔야 돼요. 육 일 전에. 그 대신에 박근혜를 전면에 내세우지 마십시오. 백 퍼센트 집니다. 부산국제영화제를 정치판으로 만들지 말라는 시위를 하십시오. 그러면서 다이빙까지 끌고 오세요. 그러면서 다이빙에 연결해서 자연스럽게 이용관 횡령 사건을 말하시고 그걸 들고 부산시청으로 가서 오거돈 시장 면담하면서 밖에서는 시위하고 협박하시고 그 협박의 도구로 영상펀드 그럼 다 내놔봐 자료 하시고 거기서 그걸 근거로 해서 그 나온 근거를 해서 이용관을 쳐버리십시오. 홍콩의 자유화가 한국의 태극기 운동보다 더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는 이유가 뭡니까? 홍콩의 자유화는 자꾸 자기들이 자유를 위해서 싸우고 있잖아요. 싸우고 있으면서 자유를 위해서 같이 싸워달라 얘기를 하잖아요. 그 이것이 인류 보편적인 문제잖아요. 근데 태극기 집회는 뭐예요? 이걸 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부당하다 이걸로만 가니까 해외에서 뭐야? 그럼 내부 문제는 니들이 알아서 해결해.
어? 그래서 딱 걸려놔요. 아, 그 알았어. 근데 그러면 탄핵될 동안 니, 니들 이렇게 조만간 대통령 탄핵 동안 니들은 뭐 했어? 뭐 했어요? 계속 미국한테 북한에 미사일 쏴달라. 안 되니까 나중에 이, 뭐, 그리, 뭐, 뭐냐, 저기, 이스라엘 모사드까지 들어가가지고 막 생쇼라고. 얼마 전에도 방송하더라고요. 모사드 쪽에서 뭐 북한 뭐 한다. 병신 같은 짓거리 정말 병신 같은 생각. 모사드가 할 일 없어서 씨발 한국까지 옵니까? 어, 팔레스타인 문제 해결을 바쁠 텐데. 하, 제발 먼저 행동을 하고 타인한테 도움을 요청해야 명분이 생긴다니까. 타인이 와야 될 명분을 만들어주세요. 미국이 북한에 쏠려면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해도 안 되는데 니들이 이거라도 하자면 답이 안 나온다라고 해서 걔네들이 이해를 해야 북한에 미사일 쏘든 하다못해 모사드, 그래 모사드라도 들어온다 쳤을 때 모사드가 와야 될 명분은 누가 만들어? 우리가 만들어야 되잖아요. 명분은 없잖아요. 걔네들 와야 될 명분이 없잖아요. 박근혜 탄핵 잘못했다? 니들이 알아서 해야 될 문제지. 내부 문제인데. 근데 홍콩의 자유와 우리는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죽겠다. 끝! 근데 홍콩의 자유화마저도 지금 나라가 이 모양인데 홍콩의 자유화는 우파들은 또 그렇다는 얘기하고 있어요. 점점 고립되는 거지. 그러면서 왜 지들은? 지들이 알아서 할 문제라고 해서 왜 지들은 미국하고 모사드한테 도와달라고 하냐고, 이 병신 같은 놈들이. 트럼프한테 경련하고 자빠졌고. 부산 시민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 있습니다. 가능하면 젊은 애들 많이 데려오시면 좋은데 그 팁을 드릴게요. 뭐냐면 지금 영화계, 문화계는요. 얼마 전에 미투 때문에 문화 권력을 바꾸는 작업이라고 했잖아요. 새로운 문화 권력이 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용관 같은 놈은 끝까지 살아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이놈들이 또 계속 잡아먹잖아요. 그러니까 밑에서 이제 치고 올라와야 되는데 못 올라오는 사람도 있어요. 한 단계 올라가봤자 자기한테 남는 거 없어. 자기도 해먹어야 되는데. 가지고 젊은 영화인들, 젊은 문화인들이 불만이 극에 달해, 달해가고 있습니다. 그걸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미투를 터뜨려서 문학의 권력을 갖다가 한번 체인지를 시킨 거고 지금 안착화돼 있지만 그것이 그다지 큰 폭이 없어요. 뭔가 달라진 것도 없고 어차피 젊은 놈들은 계속 기름 막혀 있는 거고 새로운 얘기를 못하고 그 불만 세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불만 세력을 끌어올 수 있는 형태로 집회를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영화를 영화로, 정치는 정치판에서, 부산국제영화제는 시민의 것이고 모든 순수한 영화인들의 것이다라는 식으로 하세요. 그리고 그런 친구들을 끌어오시고 거기서 그 친구들 열받는 영상 펀드 해가지고 지들끼리 헤쳐먹었다 이런 장, 증거 자료들을 언론을 통해서 보도자료를 통해서 보내세요. 가지고 젊은 영화인들이 붕괴해서 일어나게 만드세요. 그리고 그렇게 젊은 놈들이 반응을 하는 순간 바뀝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아무리 수만 명이 가서 태극기 흔들어봤자 안 바뀌어요. 젊은 놈 열 놈이 가서 싸우는 게 훨씬 낫습니다. 지금까지 태극기 집회 청와대 앞에 거기 그 파출소 앞에까지만 가서 다 돌아왔죠. 지금 젊은 전대협이 운영하는 그 단체에서는 거기서 경찰하고 으쌰으쌰하면서 몇 센치라도 더 가겠다고 싸우면서 다녀요. 몇 명 되지도 않는 단체에서. 그 차이입니다. 행동하시고 전진하셔야 돼요. 오늘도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열받는 소식들 전해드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